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박람회와 회사 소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춘계 캠핑페어에 참가하고 있는 아보코리아의 김기호 이사라고 합니다. 저희는 보시다시피 기존에 있던 그릴을 특화시킨 아보 화덕 그릴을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굉장히 건강한 제품이고 건강한 고기를 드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굉장히 편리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고기들을 구울 수 있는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디자인이 상당히 예쁜데요.
네네.
이런 디자인을 갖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는 어떤 특화된 디자인을 요구를 했는데 아보카도 제품을 이용한 화덕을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구매해 주시는 층은 어떤 층에서 주로 사용?
저희는 구매층이 굉장히 다양하고요. 매니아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20대에서부터 70대까지 많이 사용하시고요. 20대나 30대는 캠핑 또는 가족들은 캠핑과 집안에서 마당 있는 집안에서 사용하시고, 또는 세컨 하우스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저렇게 좀 큰 화덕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0대 연세 되시는 아버님들은 혼수를 위해서라도 이거를 구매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무적인 현상이고, 이제까지 모든 것들을 사용하시던 고기에서 불로 할 수 있는 요리를 다 할 수 있는 요리입니다. 특히 기존에 석탄이라든지 연탄이라든지 화로라든지 철그릴을 사용했다면 이제 제5세대 화덕인 화덕을 사용해서 고기를 구워 드시면 몸과 마음에 건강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캠핑 전문용으로 무게대가 가벼운 제품도 있나요?
네네. 저희가 가지고 있는 13인치, 16인치는 17kg 정도고요. 16인치는 24kg이기 때문에 충분히 차박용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실물을 좀 보여주시죠.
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게 13인치고요. 이쪽으로 보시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게 13인치 아주 귀여운 제품이고요. 여기다가 숯이나 차콜을 사용해 가지고 고기를 구우시면 되고, 이 제품의 특징은 원적에서는 기본이고 기름을 먹었다 기름도 뿜어내기 때문에 청소가 굉장히 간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어붙거나 냄새가 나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16인치는 6, 7인용으로 가족들, 중소가족들이 사용하시기에 좋고요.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이 제품은 3, 4인용 정도 됩니다. 제품이 작아도 충분히 고기를 적은 양의 연료를 가지고 빨리 구워지기 때문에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국내 캠핑 인구가 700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네.
캠핑 하시는 분들, 유저분들한테 캠핑 문화에 대해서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캠핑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뭐 낚시도 마찬가지지만은 주변에 어지럽히고 그 지저분하게 한다는 여러 가지 안 좋은 부정적인 인식들이 많은데 가능하시면은 주위를 깨끗하게 하시고 자기 남은 쓰고 돌아가실 때는 흔적이 없도록 하시는 것이 제일 좋은 캠핑 문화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보 화덕을 구매하거나 또는 정보를 얻으려면 어디서 확인할 수
네네. 아보코리아라든지 아보코리아 co.kr로 abo.co.kr로 치시면은 다 나옵니다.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